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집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합니다. 오늘은 입지 분석 및 신규 분양 단지의 판단 기준 영상입니다. 다른 영상도 골라보셔서 내 집 마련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업 주체와는 전혀 이해관계가 없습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의 한강 이남, 서초구가 자리하고 우면산을 경계로 바로 남쪽에 면한 도시, 살기 좋은 도시 삼 년 연속 일 위인 과천입니다. 과천 지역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지난 영상 과천 프레스티어 자이 신규 분양 분석 컨텐츠에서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과천은 편리한 교통에 쾌적한 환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 복지, 편의시설들이 도보권에 잘 분포해 있어 거주민들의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다만 도시의 규모 면에서 너무 작다는 한계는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인접한 지역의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비롯해서 과천 과천지구, 과천 주암지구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 볼륨의 핸디캡도 어느 정도 해소되리라 전망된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그 볼륨 확대 신도시 중의 하나인 과천 과천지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과천 과천지구는 앞에서 봤듯이 완전히 새로 생기는 신도시라기보다는 기존 도시가 확장되는 개념이 더 맞는 표현으로 보입니다. 과천 과천 공공주택지구에 대해 본격적으로 살펴보면 과천시 과천동, 주암동, 막계동 일원의 약 십일 년여의 조성기간을 거쳐 오십일만 평 규모로 아파트 구천팔백이십사 호를 포함해서 총 만 이백사 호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입지적으로 과천 본도심에 서울 쪽으로 확장되어 조성되고 추가로 조성 예정인 주암지구와 연결되어 인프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기존의 과천 도심과 연결되기 때문에 인프라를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기존 사 호선을 통한 편리한 강남 출퇴근이 용이하며 과천 위례선이 개통되면 대중교통 여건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또한 서울랜드, 국립과천과학관, 관문체육공원, 선바위미술관, 추사박물관, 렛츠런파크 등 기존의 과천시의 생활문화, 레저, 체육시설을 이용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 신도시는 입주 후 교통 등 생활 인프라가 생기는 데까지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지만 과천지구는 기존의 지하철, 도로만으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인프라가 조성되어 있어 그냥 북과천이라 할 만합니다. 규모 면에서도 일반적인 신도시의 삼분의 일 수준이고 위치적으로도 기존 도시 확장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려 보입니다. 먼저 조성이 되고 있는 과천 지식정보타운만 하더라도 사 호선 정보타운역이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개통 예정으로 불편함을 감안해야 하지만 과천지구는 이미 있는 사 호선 선바위역과 경마공원역, 서울대공원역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공급되는 아파트의 세부적인 구성 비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과천 공공주택지구의 계획의 아파트 구성 비율을 살펴보면 아파트는 총 열여섯 개 단지 구천팔백이십사 세대가 공급될 계획인데요. 먼저 공공분양은 다섯 개 단지 삼천사백이십오 세대가 계획되어 있고 임대 거주 후 분양 전환이 가능한 뉴홈 두 개 단지 구백팔십이 세대까지 포함하면 공공분양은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임대 아파트는 공공 두 개 단지 이천팔십 세대, 민간 한 개 단지 사백오십팔 세대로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적지 않은 비율이고 서민 주거 안정이 정책 목표인 공공택지임을 감안하면 당연합니다. 다만 브랜드 차별화가 가능한 민간 아파트도 어느 정도 분포하고 있어서 일반 아파트 총 두 개 단지 천삼백십사 세대, 주상복합 세 개 단지 총 천오백육십오 세대로 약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비 원 블럭을 제외한 네 개 단지는 중대형 평형도 포함되어 있어 공공분양단지와의 상품 차별화가 가능한 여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주복 세 개 블럭 중 엠 원 블럭은 사십 층까지 건축할 수 있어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화가 어느 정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얼마 전에 분석해본 고양 창릉지구와 비교해도 임대 대비 분양 비율 그리고 민간 아파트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면 좀 더 관심을 가질 만한 주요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천 과천지구는 지난해 팔월 지구계획 승인을 발표하면서 사전청약 없이 사 년 후인 이천이십구 년부터 분양을 시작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직은 꽤 먼 이야기 같습니다. 하지만 과천지구가 계획되던 이천이십일 년 초 한참 집값이 요동치인 시기에는 십일월에 사전청약 계획을 발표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전청약을 한다고 했었고요. 앞서 살펴본 계획 단지들을 다시 살펴보면 총 열여섯 개 단지 중에 공공분양 두 개 단지, 뉴홈 두 개 단지, 임대 한 개 단지, 민간분양 한 개 단지는 사업계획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언제든지 사전청약을 할 수도 있는 여건인 것입니다. 주택시장이 불안할 기미가 보여 정부 입장에서 안정대책이 필요하면 당장이라도 사전청약을 시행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과천지구는 대규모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거주하더라도 일정 비율 범위에서 당첨 기회가 돌아갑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했듯이 과천은 인구가 적어 경쟁률이 훨씬 적고 과천시 거주자는 지역 우선에서 탈락하더라도 경기도에서 다시 한번, 기타 수도권에서 한 번 더 추첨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청약에 관심이 있고 당첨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이 되면 미리미리 전입을 해놓는 것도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주목할 만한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천 과천지구의 센트럴파크를 표방하고 있는 문화공원 블럭입니다. 문화공원은 사실 과천시 하수처리시설이 건설되는 블럭입니다. 무려 삼만 오천 평 부지에 사업비 이천육백억을 들여 하루 육만 천 세제곱미터의 하수를 처리하는 용량으로 건설할 계획인데, 특징은 처리시설은 지하에 건설하고 상부는 공원 조성 및 주민 친화적 편의시설을 설치해서 주거 혐오시설로 인식되는 하수처리장을 주거 친화적으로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사실 하수처리장의 위치 선정이 과천지구의 추진에 큰 지연 요소였습니다. 당초 국토부 원안에는 과천지구 동쪽 끝에 위치하는 것으로 계획됐었습니다. 하지만 인접한 서초구 주민의 완강한 반대로 인해 지구 승인 계획이 반려되는 우여곡절을 겪고 현 위치인 선바위역 인근 지역을 부지로 결정하기까지 많은 갈등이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랜 시간의 갈등과 진통 끝에 현 위치에 도서관과 체육관 등 편의시설과 결합한 대규모 공원을 조성하는 안으로 지하 공간에 하수처리장을 설치하기로 결정하고 지난해 팔월 지구계획 승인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런 공원화를 표방하는 하수처리시설의 성공 가능성은 어떨까요?
과천지구의 지구단위 계획안을 보면 인접한 수변축과 연계한 대규모 오픈 스페이스를 조성하고 양지천과 연계한 도심 내 개방감 극대화, 청계산으로 열린 대규모 개방 경관을 연출, 도서관, 체육관 등 주민들의 여가 활동을 위한 시설을 확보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에코 브릿지로 연결된 수변 공원과의 녹지 연계성도 강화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히 하수 처리장의 상부를 공원으로 조성하는 소극적인 계획안이 아니라 대규모 공원의 일부 지하에 하수 처리 시설이 들어가는 개념이라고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기대만큼 만족스럽게 조성이 될 거라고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의 성공 사례 중에 하남에 있는 유니온 파크는 지역 주민이 하수 처리 시설인지 모를 정도로 이용 만족도도 높고 지역 명소로 자리매김했으며, 용인의 수지, 구갈, 기흥, 영덕, 레스피아는 하수처리 시설의 공원 결합 조성 사례로 인지도 및 선호도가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성공 사례를 잘 벤치마킹해서 개발한다면 과천, 과천지구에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기대를 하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분들 위해 항상 고민하고 더 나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